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 절에서 삼십 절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하므로 그때 책망하시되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너희에게 행한 모든 권능을 두로와 시돈에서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 회개하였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에까지 낮아지리라. 네게 행한 모든 권능을 소돔에서 행하였더라면 그 성이 오늘까지 있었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시니라. 그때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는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안에서 세 도시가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많은 기적을 행하신 이 세 도시가 대표적으로 책망을 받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마태복음 우리 앞부분을 보면 십 장까지 그 내용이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예수님이 이 땅에 왕으로 오신 분이고, 그리고 산상수훈을 통해서 그 왕의 나라가 어떤 원리로 작동되는지, 그리고 구 장, 십 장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큰 권능으로 침투해 들어오는지 복음에 대해서 잘 설명이 되었고, 그 내용은 구약 성도들이 그토록 대망하고 소망하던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십일 장, 십이 장 말씀을 보면 주로 그 놀라운 복음이 선포되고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이 땅에 예수께서 오셨는데도 불구하고 믿지 않는 부류들이 많이 있더라라는 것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들을 보면 야, 참 이렇게 믿기 어렵구나라는 생각을 또 하나 하게 되죠. 반대로 이십오 절에 있는 말씀처럼 우리는 어린아이들 같은데 많은 기적을 경험하지도 못했고 우리가 많이 배우지도 못했을 수 있는데 우리에게 이렇게 복음이 나타나고 믿게 되었음이 또한 반대로 얼마나 귀하고 감사한 것인가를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세 도시를 이야기했는데요. 첫 번째 이십일 절에 보면 고라신 그리고 벳새다입니다. 이 두 도시는 주로 가버나움 북쪽에 있는 도시인데요. 예수님께서 이 지역에 많은 두로와 시돈들을 행하시면서 그리고 갈릴리 지역에 다니시면서 많은 기적들을 행하셨던 곳입니다. 특별히 벳새다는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난 장소로 유명하죠. 또 베드로와 빌립과 안드레 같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출신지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곳에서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 나오는 가버나움은 어떻습니까? 가버나움은 예수님께서 이사 가셔서 또한 계시는 곳이기도 했고 팔 장 구 장 앞부분에서 열 개 정도의 기적이 일어나는데 그 중에 절반이 이 가버나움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그러니 이 정도의 기적과 이적을 만약 소돔 땅에, 그 창세기에 나오는 소돔 땅에 행하였더라면 그들이 멸망치 않고 오히려 구원을 얻었을 수 있었겠다라고 할 정도로 많은 복음의 권능을 보여주신 장소이죠. 그런데도 믿지 못하더라는 것입니다. 가족끼리 앉아서 민수기 말씀 읽으면서 사십 년 동안 만나를 먹고 옷이 헤어지지 않고 기적의 현장에 있으면서도 어떻게 그들은 그렇게 잘 믿지 못하고 배반하고 목이 곧았을까라는 생각을 함께 나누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면에서 보면 믿지 못하는 것이 한편으로는 정상처럼 보이고 믿어진 것이 은혜다라는 생각이 들게 될 정도입니다. 근데 이 이십오 절 이하의 말씀 보면 이렇게 믿게 된 이유는 보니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그 자들에게 주님께서 믿음을 주셔서 성령을 보내셔서 마음을 열리, 마음이 열린 자들이 믿겠, 믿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모든 것이 하나님 책임 아닙니까? 하나님이 믿게 하셔야 믿는데 말이죠. 근데 성경 전체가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안에 이렇게 헬라어로 화 있을진저 우아이 소이라는 이 화 있다라는 말은 정말 큰일 났다. 어떤 그 화, 어떤 책망보다 큰 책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런 책망을 받는 이유는 그들이 믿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셔야만 믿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지만 로마서 일 장에서 삼 장을 보면 믿은 것이 믿는 것의 이 고귀한 기쁨, 그리고 반대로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에게 우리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구약시대에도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마치 검사처럼 우리에게 고발합니다. 그러니 핑계하지 못한다는 거죠. 충분히 믿을 수 있는 이유들은 충분히 있어서 변명할 수는 또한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복음 앞에서 변명은 하지 못하고 우리 믿는 것에 참으로 감사를 해야 되는데요. 이십오 절 말씀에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 이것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도 감사할 뿐만 아니라 우리도 또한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이십육 절에 이렇게 된 것은 아버지의 뜻이다 라고 말씀하면서 이 우리가 믿게 된 이유는 하나님의 계획 안에, 섭리 안에 들었고 예수께서 우리를 원하셨구나라는 그 감격을 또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초청을 하죠. 이십팔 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핵심이시요 그 나라의 왕이신 예수님께로 오라라고 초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초청의 대상자들은 누구일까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누구일까요? 어, 이 모든 사람을 사실은 상징하죠. 죄 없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으니 모든 죄인들이 주님 앞으로 가야만, 어, 예수님을 믿어야만 죄짐을 내려놓을 수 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을 초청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에 기록된 모든 말씀들을 읽는 자들을 초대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두 번째로는 우리 모든 제자들, 이미 예수 믿고 있는 우리도 이 초청에 응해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구원받았지만 또 예수님 앞에 가야 합니다. 왜 그러냐면 그곳이 우리의 쉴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거스틴은 하나님의 품에 안식, 온전히 쉬기 전까지는 참된 안식이 이 땅에서는 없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예수 믿는 대큰 스승인 어거스틴도 그럴 정도인데 우리도 또 다른 안식을 얻기 위해서 이 무거운 세상 짐을 여전히 우리도 지고 있는 우리로서 예수님 앞으로 또 가야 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안식을 준 사람들이 대표적으로 두 사람이 있는데요. 여호수아와 다윗입니다. 여호수아도 안식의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간 분이고, 다윗은 그 땅에 들어가서 전쟁을 해서 그 땅에 안식이 올 수 있도록 싸웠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이 상징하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여호수아, 예수와, 곧 예수 그리스도시고, 다윗은요, 다윗의 아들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구약 성경 전체가 이야기하는 것도 우리 안식은 모든 무거운 짐진 자들은 예수께로 가야만 참된 쉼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이 안식과 관련된 많은 이야기들이 있죠. 이 노아의 이름도 안식이라는 뜻이고요.
제칠 일, 일곱째 날 안식일이 있고 안식년이 있으며 그리고 오십 년 만에 희년과 유월절과 대속죄일, 모든 절기들은 우리에게 안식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절기들입니다. 그래서 구약 전체를 보면 예수 안에 참된 안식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주님께서는 구약 성경 안에도 이 초청을 계속하고 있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이사야서 사십육 장에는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서 내가 너희를 품어줄게 라는 것은 내가 너희들의 짐을 대신 지어줄게 라는 의미입니다. 이 아침에 예수 믿는 우리도 그 품에 안겨야 짐을 벗을 수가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고, 우리의 기도 제목이 다 어떤 면에서는 짐이 아니겠습니까? 그 짐을 지고 오늘 우리는 주님 앞에 왔습니다. 우리 주님은 어떤 분입니까? 이십구 절 이하의 말씀에 예수님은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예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무거워 보이더라도 그 멍에를 메고 예수님 안에 머물면서 날마다 배워나가면, 그리하면 우리의 마음이 쉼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앞에 우리는 무엇을 생각해야 되겠습니까? 첫째로 베드로전서 일 장에서 베드로 사도가 너희는 어떻게 예수님을 본 적도 없고 기적을 본 적도 없는데 성경 읽고 설교 듣고 예수님을 믿느냐? 놀랍지 않냐? 그러한 놀라움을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도 어떻게 이 산상수훈을 듣-, 직접 듣지도 못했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지도 못했는데 우리는 어떻게 믿을 수 있었지라고 생각하며 주님 앞에 믿게 된 것을 감사할 수 있기를 원하고요. 이 일이 있기 전에는 성삼위 하나님의 놀라운 사역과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이 있어서 양같이 각기 제 길로 갔던 우리를 다 그 우리의 죄짐을 예수님의 닥에 담당하셨다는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처럼 또한 감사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생각하면서 하는 기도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남편, 우리 부모님, 우리 자녀들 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입니다. 이 예수님의 초청 앞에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는 그래도 주님 앞에 조금 더 나아가서 주님의 멍에를 메고 배우고 있는데 우리 자녀들도, 우리 가족들도, 우리 부모들도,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도 주님 앞에 나와서 이 참된 안식과 쉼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우리도 또 쉼이 필요한 우리도 오늘도 주님 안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며 나가는 이 아침이 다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